두 번째, 본인 말대로 본인이 기획자라는 얘기를 한 것은 본인 스스로의 족쇄를 스스로 자기 죄를 밝힌 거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현재 대장동 개발 사업에서 일반 사람들이 다 알아요. 몇 가지의 과정이 있는데 그 제일 첫 번째가 인허가 과정입니다. 대장동 개발 사업의 민간 사업을 공공개발 사업 플러스 민간으로 바꿨는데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좋은 모양 같지만은 민간 이익을 최대로 높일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든 거예요. 그 첫 번째가 토지 보상비입니다. 민간업자 사업자가 지금 이모 씨가 토지 보상비로 일조 이천억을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 공공개발이라는 명목으로 강제 환수해버렸지 않습니까? 육천, 일조 이천억이 육천억으로 토지 보상비가 내렸다는 것은 국민의 권리, 성남 시민의 원주민들의 땅값을 폭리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개발사업 할 때부터 공공개발로 했으면은 분양도 공공개발로 가야 되는데 이 초과 환수제를 적용하지 않고 공공개발 분양이 아니라 민간개발 분양으로 해서 초과 환수 제도 자체를 막아버린 겁니다. 땅을 수용할 때는 공공개발로 수용하고 아파트를 분양할 때는 민간으로 분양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남시 유동규뿐만이 아니라 당시 성남시장에 묵인이 없으면 이루어질 수가 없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초기에 이재명 성남시장한테 보고를 할 때는 이천십오 년 보고를, 이천십오 년이죠. 보고를 할 때는 분명히 초과 환수 제도가 들어가 있었어요. 삼 개월 만에, 삼 개월 만에 초과 환수 제도가 사라집니다. 그 중간에 그 금액이 얼마가 되는가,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수천억의 돈이 요 문구 하나에 따라서 개발업자 이익으로 넘어가는 겁니다.